어허. 아이고, 가만히 있어야지. 아, 실력들이 좋으셔갖고 제가 마비를 몇 번 안 갈아도,
영림 떴어! 영림 떴어! 영림 떴어!
어,
오예. 이러면 이제 그거 뭐냐.
아, 그렇죠?
좋아, 좋아.
다들 실력이 좋으셔갖고 마비 몇 번 안 걸어도 금방금방 잡으시네.
어!
어? 오, 스고이레스네. <laughs>
어떻게 이렇게 마음이 통할 수가.
어, 맞다. 맞구나, 친구야.
<laughs> 또 걸렸어. 개 귀여워.
아, 저한테 왜 그러시는 겁니까? 아, 머리 파괴.
얘 날지도 못한 것 같은데?
아, 편안하다. 물약을 안 먹어도 피가 찬다. 칼갈아야지. 지금 이 아인헤이라 이분이 입고 계신 옷이
그 맘타로트야?
맘타로트 옷이고요.
어,
제 머리가 맘타로트 머리입니다. 베타
어,
머리예요. 알파 머리는 그 맘타로트 뿔처럼 달팽이처럼 생겼어요.
어, 아씨, 맘타로트 겁나게 잡아야 되네. 내일은 하루 종일 맘타로트 잡아야겠다.
저도 맘타 처음 나왔을 때 이거 방어구 만들려고 엄청 잡았죠. 알파 베타 세트를 다 만들었죠.
그러니까요. 한정이니까.
또 누가 오는데?
어, 저 달인의 연통은 뭐예요?
저건 이제 회심률 올려주는 거예요.
아. 아니, 근데 정확히 회심률 역할이 뭐예요?
아, 다른 게임으로 치자면, 예, 크리티컬 확률?
크리 같은 거예요? 아. 역시 모든 게임은 크리지.
그 장식주 보면은 약점 특효, 그 스킬 보면 약점 특효라고 있잖아요.
네.
그거를 빨리 이해하시려면은 치명타 피해랑 이제 회심 간파 같은 게 이제 확률 올려주잖아요. 회심률. 이제 치명타 확률 올려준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, 그렇게 생각하시면 빨리 이해하실 수 있어요.
음.
아, 마비에 걸렸군. 지금 너무 뜨겁다. 날도 뜨거워 죽었는데.
아, 빨리 좀 죽어라. 너 보고 있으니까 무서워.
아, 탔다.
나이스. 떨어뜨려도 되죠?
아, 그럼요.
아! 아이고.
엄마!
불 뿜지 말고 내려오시고요.
오케이.
이타다키마스. 아, 이거 시추령 감마 세트 더 만들어야 되는데 아직 만들 게 몇 개 남았네.
따따따따.
음.
우리 이 정도면은 역전왕 바라자크 이런 애들 잡을 수 있지 않을까요?
가능할 것 같은데요?
갈까? 데스기어 한번 고고?
가보실? 아, 레드 오브였어. 아, 보옥된 줄 알았네.
다들 너무 잘하셔서 숟가락만 얹었다고요?
아이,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.
에이, 무슨 소리예요.
다들 너무 잘하셔서 숟가락 얹은 건 전데요. 저는 그냥 슬래시 X 대충 휘두르고 다녔을 뿐이에요.
그래, 역전왕 바라자크 한번 가죠. 저 내장주도, 이제 한 3개 모았나? 2개인가 3개인가? <laughs> 마음의 준비를? 나 아까 내장주 하나 떴었거든요.
아, 오늘 들어오니까 2호주 주던데.
그리고 난 장신구 업글도 하지롱. 더 강해진다구. 뭐야?
네.
아니, 영린이 아니라 보옥이었잖아? 아, 뒷골.
금티켓 하나 있으면 빨리 만드세요.
뭐라고요?
그거 금티켓 주잖아요.
금티켓이 뭐예요?
연금 시켜주는 할머니한테 가시면은 재료를 만들 수 있거든요.
아, 그래요?
네. 그거 금색깔 이제 연금 티켓 있으면은 보옥을 만들 수 있어요.
금융인증서? 해봐야지. 이건가요? 고대 용족의 연금술? 이건가? 아니, 아이템 연금.
아니요, 아이템 연금. 저는 지금 금융인증서 3장 있거든요.
저도 3장 있어요.
그러면은 거기서 옥을 하나 만드세요. 필요하신 그런
이거랑, 아, 나 강룡도 필요하던가? 아, 나 기억이 안 나. 기억이 안 나네. 다른 거 필요한 게 뭐 있나? 아, 그 뭐지? 바제기우스.
그 풍린용이요?
폭린용의 바제기우스가?
네, 풍린용 뭐
일단은, <gasps> 오예, 호석 레벨업. 복 하나 더 만들어야 되네. 이건 강룡이네. 강룡이랑 어디 보자. 방어구에
완충을 굳이.
바젤 폭린룡이네. 오케이. 강룡이랑 폭린룡 이렇게 하나씩 만들면 된다. 그러면 나 완전 세진다. 그럼 바라자크쯤이야. 시리야, 너 안 불렀어.
<laughs> 이걸 또 시리가.
폭린용 이걸 하나 만들고, 그 다음에 강룡. 오예. 아, 디스코드 링크야.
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 좋아. 방어구 만든다. 바젤, 헬름, 베타. 우와. 장비하고 강화. 호석도 강화. 오예. 나 이거를 왜 강화하고 있지?
지금 내 상태가 귀마개 5까지 다 찍었다. 이러면 이제 소리를 아무리 질러도 멀쩡한 거 맞습니까?
네, 귀마개가 풀이면은 이제 면역입니다. 울음소리 면역.
그러면 커스텀 강화로 바젤 헬름 해도 되겠죠?
네.
근데 용옥이 없어서 안 돼요. 아쉽군. 그러면 이제 바라자크를 잡으러 가볼까요?
그러시죠.
그 전에 나 화장실 좀.
뭘 들고 갈까?
아, 떨려.
건넨 끼고 가야겠다.
아, 저 갑자기 생각난 건데 빨래 지금 돌려놓고 1시간째 널지 않았거든요? 빨래 좀 빨리 널고 올게요.
와, 헐.
이거 좀 해야겠다. 역전왕 되게 지랄받긴 한데. 으...
욕심만 버리면은 어떻게든 깨긴 하던데요.
아, 근데 그게 욕심이랑 또 상관이 없는 게, 걔 기술은 그냥 한 번만 맞아도 가니까, 역전왕 애들은. 역전왕 바라자크 같은 경우는, 그 뭐냐, 브레스 한 번 맞으면 그냥 가버리고.
장애기술을 못 쓰겠죠.
아, 뭐 검정 빨래랑 이제 수건들만 한 거라 괜찮습니다. 아, 혼자 살면 주말에 항상 부지런해야 되네요.
お待ちしてました。
그냥 이렇게 해야겠다. 아, 같이 가자.
야! 바라크 수주했습니다. 내장주, 내장주.
예.
나 내장주 두 개밖에 없네. 큰일 났군. 난 무조건 내가 살겠어. 체력 복장을 입겠어. 아이고, 누가 이렇게 식사권을. 감사합니다. 어우, 불 쏘는 거 보니 출발하란 뜻이군. 아, 근데 올해 중으로 또 이사 갈 수가 있는데, 올해 중에 또 이사를 가면은 그때는 VR을 좀 열심히 해보려고요.
넓은 데로 이사 가시나 봐요.
그쵸.
좋으시겠네요.
나 어디 떨어진 거야, 여기?
상황
살려주세요.
아, 여기 오면은 만드라고라 하나씩 챙길 수 있어서 좋단 말이지.
나 바로 근처네. 무서워. 일단 약을 먹어야지. 저 부적이라는 것도 오늘 처음 알았어요. 그런 게 존재하고 있는 건지도 몰랐어. 부적하면은 디아블로의 참 아닙니까?
씨, 없군. 아유, 넘어가겠다, 이거.
어우! 어우, 노래 너무 무서워. 나이스.
내려와요. 아, 전방 브레스.
<laughs>
어이씨, 어떻게 알았지?
아야! 안 돼! 죽지 마! 죽지 마!
간다. 세라바리 간다.
안 가요! 체력 복장 먹었어! 됐어. <laughs> 역작이 낼 순 없지. 엄마! 아씨, 피할 거라 생각했는데 안 피해지네. 저런. 파이팅 합시다.
찍기. 와.
엄마. 와, 쩐다. 어떻게 저러냐. 개 무섭네. 와, 너무 무서워요.